안녕하세요. <laughs> 어, 언니들, 오늘은 제가 사뭇 평상시에 입던 것과 분위기가 아마 굉장히 좀 다를 거예요. 그죠? 어, 좀 이른감이 있기는 하지만 어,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막상 이제 또, 어, 뭐라 그러죠? 어, 이, 지금이 이월이잖아요. 이월 말부터 또 따뜻해져서 사월이면 또 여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날씨를 종잡을 수 없지만, 그래서 요즘에는 사뭇 추운 겨울옷만 집어넣고 그냥 옷장을 열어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옷을 입는, 제가 오늘 가져온 옷이 조금 이른감이 있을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저는 이른감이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준비해서 이, 어, 준비해 놓으셨다가 상황에 적절적절하게 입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소개를 드려볼게요. 어, 롱 베스트라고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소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보이죠? 비치죠? 네, 이런 쉬폰 소재인데 사실은 요거는 패션적인 감각이 굉장히 좋은 지금 조끼예요. 조끼, 베스트. 네, 그래서 제가 안에 이너티를 지금 검정색 그냥 티 편안하게 입는 거를 하나 받쳐 입었고 요 베스트를 걸쳤습니다. 이 베스트가요, 요렇게 한 장이 있고 또 요렇게 한 장이 있어요. 네, 두 장을 크로스 해가지고 요렇게 가슴 부분, 여기 어깨 부분 시작부터 요렇게 겹쳤습니다, 옷을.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요렇게 두 장이죠. 그러니까는 안에 게 훤히 비치진 않아요. 아무리 얇은 옷이라고 해도 요렇게 두 장을 이렇게 겹침으로 가져가니까 요렇게, 네. 어, 요런 거 굉장히 고급 버전에서 아마 보셨을 텐데, 고급 브랜드 같은 데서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뒤는, 뒤는 보시면 이렇게 한 장입니다. 그래서 뒤는 살짝 조금 더 길어요. 네, 뒤는 살짝 길고 살짝, 그 다음에 앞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옆부분 보면요, 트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옷을 입으셔도 위에다 그냥 레이어드 해서 입으셔도 돼요. 네, 뭐 와이드 바지, 그 다음에 뭐 티 상관없이 그냥 레이어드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옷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여기 목 부분, 여기 round neck으로 처리돼 있고 요 목 부분이 요렇게 네, 이거 뭔지 아시겠죠? 네, 망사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넉넉하게. 그래서 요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궈서 이렇게 터틀넥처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살짝 폴라 느낌을 가져가고 싶으면 요게 이렇게 통이 조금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윗부분에서 살짝 이렇게 찝으세요. 네, 핀 같은 걸로 살짝 이렇게 찝으시면 또 너무 답답하지 않게 내 몸을 조이지 않는 그런 망사 이렇게 찝으시면, 네, 그 다음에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름을 느끼시면 이런 식으로 망사 처리. 저 목이 짧아가지고요. <laughs> 저는 이렇게, 어, 약간 폴라식의 스타일을 입으면 되게 안 어울리는데, 네, 그리고 그건 이해해 주세요. 옷이 미운 게 아니라 제 목이 미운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티셔츠 편안한 거에다가 이렇게, 네, 요, 요렇게 이제 비침이 있는, 네, two-way 조끼죠. 어, 롱 베스트라고 해도 되고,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 취약지구로 다 가릴 수 있잖아요. 그죠? 사이즈 구분 없이 입으시는 겁니다. 그냥 한 가지 사이즈인데 이게 작은 언니들이 입으셔도 흐름이 좋아서 착 떨어지고 큰 언니들이 입으셔도 저 같은 느낌이겠죠. 그죠? 여기에 이제 바지를 어떤 거를 선택하냐인데 청바지 같은 거 입어도 되게 어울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뭐 와이드 청바지 혹은 배기 청바지 이런 거 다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배기 바지 이런 것도 예뻐요. 근데 저는 이제 좀 더 드레시하게 느낌을 한번 가져가 보기 위해서 지금 신상으로 나온 이 폴리실크라는 소재의 바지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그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흐늘흐늘한 바지들 있죠. 이런 흐늘흐늘한 바지의 대표적인 원단이 이제 실크잖아요. 근데 실크는 가격도 비싸고 또 관리하기도 힘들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원단이 이제 큐프라라는 원단인데 이 큐프라라는 원단도, 어, 굉장히 다양해요. 좋은 원단의 큐프라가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은 큐프라의 원단도 있고. 근데 이 폴리실크라는 이 원단이 거의 흡사합니다. 느낌이. 실크나 큐프라나. 그런데 가성비적으로 가장 괜찮고, 그 다음에 뭐 물빨래 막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원단이 새로 또 출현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원단을 폴리실크라고 부릅니다. 제가 이 바지만, 이런 색깔의 바지만 그냥 단독으로 입으라 그랬으면 절대 못 입었을 거예요. 지금 티에다가 이렇게 입었는데 절대 이렇게 못 입습니다. 전. 근데 앞에 이렇게, 네, 롱 베스트가 딱 예쁘게 가려주니까 은은하게 비추는 이 효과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입게 됐습니다. 이 바지는 사이즈 없이 요것도 그냥 입으시면 됩니다. 저, 저한테 기장이 좀 짧죠? 기장이 짧아요. 제가 한참 내려 입었거든요, 지금. 네, 한참 내려 입었는데 기장이 짧아요. 얘 역시도 그냥 오, 육, 육, 칠, 칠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팔십팔까지는 조금, 네, 팔십팔은 조금 힘드실 것 같고요. 오, 육, 육, 칠, 칠. 색깔 준비된 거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우리가, 어, 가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블랙. 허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블랙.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라. 보라색. 이렇게. 막 엄청 유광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렇고요. 완전 무광도 아니고 완전 유광도 아닌 그 중간에 걸쳐진 정도의, 네, 광택 정도의 느낌. 그 다음 세 번째는 블루. 블루. 이렇게. 블루. 그 다음 마지막 제가 입고 있는, 네, 얘는 뭐라고 그래야 되지? 벽돌? 밝은 벽돌 색깔? 네. 그래서 검정하고 레이어드 하기엔 다 어떤 색이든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벽돌을 입었는데 블루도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되니까, 네, 블루도 멋있죠. 아, 제가 블루를 좋아하니까 <laughs> 블루가 되게 예뻐 보인다. 블루. 그 다음에 보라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의외로 또 이런, 어, 퍼플 계열의 색들이 블랙하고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아, 확실히, 확실히 멋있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뭐 블랙은 워낙 기본이니까, 그죠? 네. 나는 블랙 패션에 가보겠어. 블랙 패션을 하면 안에 티, 이너 티를 좀 꽃가라 같은 밝은 색을 입으셔도 잘 어울리겠네요. 이렇게 블랙. 네. 그래서 색깔은 네 가지. 이 폴리실크라고 돼 있는 바지의 안쪽에 바느질 이렇게 깔끔하게 허리선 돼 있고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국내 제작입니다. 네.
근데 이 폴리, 이게 워싱 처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김을 조금 방지하고, 그 다음에 물 빠짐을 적게 하고, 아마 이렇게 손으로 조물조물 하시면 뭐 샤워하실 때 그렇게 조물조물해서 그냥 그 정도만. 아, 그런데 제가 이 바지를 보니까 이 큐프라 원단도 그렇고요, 실크도 그렇고요, 이런 폴리실크도 그렇고 워낙 감이 원단이 후들후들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단 감에서 느껴지는 이 워싱 처리를 했을 때 약간 이런 물결 흐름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아마 세탁을 하시고 나도 얼룩 비슷하게 이 마르는 정도에 따라서 살짝 이거 얼룩이야 하는 그런 느낌. 우리 왜 린넨 옷을 이렇게 다림질을 했을 때 다림질의 이 다리미 방향에 따라서 다리미 자국이 살짝 이렇게 빛을 보면 약간 살짝씩 나는 거 있죠. 그런 느낌이 살짝 살짝 나요. 그런데 그건 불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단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으셔야 되는데 살짝 보면 어? 이거 얼룩 아니야? 그런데 얼룩 아니고요. 워싱 처리 다 돼 있고요. 그게 눈에 엄청 거슬리는 정도도 아닙니다. 자세히 봐야지 보여요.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보라색 있는 부분도 살짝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실 거예요. 그 정도로 보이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살짝 이렇게 물에 빨았을 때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요러, 요런 거를 이제 다림질까지 해서 입으신다고 하시면 다림질 방향에 따라서 다리미 자국이 나는 거 언니는 아실 거예요. 그게 검정 면티 같은 거 다릴 때도 이렇게 다리미 다리다 보면 왜 이렇게 다리미 자국 나는 거 있죠? 이런 실크에도 그런 느낌이 나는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옷들은 거의 대부분 좀 멀리서 스팀을 먹이죠. 우리가 이렇게 김으로 해서 피는데 이게 워싱 처리를 하는 과정 중에 그런 이제 몽글몽글한 게 있는데 그거는 불량이 아니다. 아마 세탁해서 보시면은 뭐 티도 안 날 거고요. 네, 제가 워낙 이런 원단을 많이 입어봐서 네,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시다면 이런 실크나 큐프라나 아니면 뭐 이런 뭐라 그러죠? 음, 이런 폴리실크 이런 계열의 원단을 입으시면 안 되는데 이게 살에 닿았을 때 엄청 시원하고 그 다음에 엄청 편안하고 여름에 요것만 입으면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못 입는, 네, 제가 큐프라를 한 삼 년을 입었는데 엄청 좋았고 올해 이제 폴리실크로 나왔는데 이게 큐프라 다음 버전으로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언니들께 소개드립니다. 지금 입어봤을 때는 거의 큐프라하고 흡사한 것 같아요. 비침 없습니다. 네, 비침 없이요. 그냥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성비 좋고요. 네, 큐프라보다 훨씬 좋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아, 여기 망사 안에 지금은 조금 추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같은 바지 입은 계열의 이런 면, 우리가 스카프 같은 거 많이 쓰면 안에다가 이렇게 스카프 돌리시고 이렇게 망사를 올리면 예쁠 거예요. 하다못해 이런 면도요. 제가 한번 둘러볼게요. 살짝 이중 색깔 나면서 지금은 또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하시고 위에다가 이제 뭐 살짝 걸치시면 되겠죠. 가디건이나 뭐 같은 계열의 이런, 어, 이제 하늘하늘한 아우터 같은 거 걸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큐프라 원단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멋있다. <laughs> 너무 드레시예요? 네. 근데 멋있죠? 이런 식으로. 키가 작은 언니들도 이렇게 입으시면 멋있어요. 네, 이렇게 쭉쭉 좀 길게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네, 그리고 뭐 이 큐프라 원단 입으신 데다가 로브, 제가 엊그저께 그 로브 원피스 소개드렸는데 약간 그런 해지한 느낌의 린넨 같은 거, 그런 거. 네, 그런 것도 이렇게 툭 걸쳐서 가디건처럼 길게 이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계절이 이제 다가옵니다. 그죠? 금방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프린팅이 화려한 스카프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이런, 어, 롱 베스트에다가 같이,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청바지에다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청바지 같은 데다 배기바지에다 곁들여서 입는 거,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멋있네요. 이런 식으로. 네. 어, 이런 거 입고 그 버버리, 우리가 봄, 가을 시즌에 많이 입는 버버리 같은 거 걸쳐 입으셔도 예쁘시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여기까지. 롱 베스트 이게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 큐프라 원단으로 이런 바지가 사실은 단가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 올해 큐프라 소개드리고 싶었는데 큐프라 또 좀 걱정스럽게 했는데 딱 때마침 폴리실크 원단에 이렇게 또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 나와서 오늘 소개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네, 어, 빠른빠른 앞서가는 슈퍼제이 <laughs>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언니들, 어, 뵐게요. 저는 네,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